찍어줘. 나 왼쪽 봐줄게. 왼쪽 봐줄게.
그냥 쓴다.
하나 사십팔?
나 그냥 궁극기 쓴다 이거.
확인 확인. 쟤네 공격 탔어.
쟤네도 썼어, 쟤네도 썼어.
아, 좀 더 빨리 내릴걸. 먹이감 찾았는데. 인정? 아, 얘네가 먹잇감 찾아가지고 간다. 보임? 얘 봐봐. 먹잇감 찾았네. 저, 저 푸대 형님들 진짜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우리도 앞으로 먹잇감 찾아서 하죠.
해야 돼. 여기 털고 얘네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용도, 용, 용도 갈 거야, 나.
우리 오른쪽에 포대?
일리 없긴 해.
아, 용도랜다. 돔, 돔. 돔 가서 쟤네 잡아먹죠?
음, 안 가나 얘네? 오케이, 안 간다. 얘네 전신은 마스터고 다 다이아임.
수류탄부터 시작하네?
호라이즌.
끝났는지 한번 확인만 했어요. 안 되면은 그냥 파밍하러 가야 돼, 우리. 발구 아직 안, 안 털려가지고.
보이는 건 없어요. 아, 스테이션. 끝났나 보다. 빠지죠.
오케이, 바로 가죠.
점프.
궁극기 온.
오씨.
어, 나 앞에.
뭐야?
그거 올렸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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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빼야돼, 빼야돼. 나, 우리 일갑이라 나 뒤, 뒤에 좀만 뺄게.
쟤 파갑이야.
이거 위스퍼님이 없어. 너무 멀어.
음.
뒤로, 뒤로 뺄게, 뒤로 뺄게, 뒤로 뺄게, 뒤로 뺄게.
아, 걸어 갈게 그냥.
거리가 좀 가까우면 뭐라도 해보겠는데 너무 멀어.
걸어 와볼래요?
우리 뒤에 싸워. 용, 용도.
용도 가자, 그럼. 그걸 가자, 지금.
어.
빠르게 이동.
끝났나?
팝핀 소리였는데.
분공이 아닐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날라온다. 방금 본 사람?
여기 핑 핑 핑 핑.
우리 앞이야?
모르겠어.
이럴 거면 건물 들어가야지. 날라오는 걸 봤었는데.
이게 안에 있는 거 아니야?
글로 날라온 거야? 나
네, 용도 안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싸운다.
싸운다.
아, 이거 근데 왼쪽 각 한번
나무 쪽에서, 어.
일단 오른쪽으로 좀 최대한 돌자. 돌자.
누우면, 누우면, 누우면. 여기 핑에서. 위에 쏘는데? 여기 핑에서 위에 쏘는데? 내가 왼쪽 보고 있을게.
이엠피.
이엠피?
이엠피를 터뜨렸으면 푸시를 해야지, 친구들아. 푸시한다.
간다.
올라갔는데 중위로.
우리 왼쪽 봐야 돼. 미스, 미스터님 왼쪽 봐줘.
응, 확인, 확인.
여기가 꽤 장기전 될 것 같거든요?
응.
누운 거 아니야 이거?
아, 빨리 눕혀.
이거 이거. 여기 핑까지 갔는데?
음.
가자, 가자. 이거 여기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이 집까지 가자. 이 집까지. 일단 들어갈게요 집을. 아직 아무도 안 누웠어요.
확인.
그러면서 파갑 찾아 빨리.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야 돼, 가야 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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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야 돼, 가야 돼. Station, station.
빨리 빨리 내 쪽까지 와봐.
응.
오, 대박 터진다, 대박 터진다.
뒤에 따라가고 있어.
왓슨 공, 왓슨, 왓슨 패스. 많이 넣었어, 많이 넣었어.
님만!
발키리 컷, 발키리 컷.
왓슨 진짜 개피.
빼야 될걸?
어, 뒤 오겠다.
아, 회생인데. 큐 한번 가능?
들어가면 안 됨.
큐 한번 가능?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힐하고 있어. 나 큐 육 초야? 오 초?
아, 오케이. 확실히 났다, 확실히 났다.
공 쓸게.
하나 더 왔어, 하나 더 왔어. 핑해. 여기 파갑 있어.
와, 저거 못 들어. 저 램 어디?
파갑 있어, 여기 파, 파갑 있어, 여기.
아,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 떨어질 수 있어?
아니, 저 떨어졌어요. 아, 떨궈 있냐고?
아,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왔어 왔어 왔어.
우리 뒤에 봐야 돼. 네, 텔, 텔 썼다. 아닌가? 아니구나.
이거 링 입자. 그 집 가서.
확인.
근데 아마 왓슨은 크립토 램파트라서 못 넘을 거예요 쉽게.
대박이다.
발소리. 어. 와, 크립토로 찍으러 온다. 저거 부셔. 찍는 거. 펑.
나이스. 팔 날라오는데?
허. 옆집 가봐.
싸운다.
뒤에 싸운다.
핑 찍.
어? 어, 안에 싸우는데?
보그란, 보그란, 보그란. 가보자, 가보자.
동굴 안에, 동굴 안에.
뒤로 들어가면 안 되나? 위에서 찍으면 안 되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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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거기 저지대야 위스퍼님.
어디더라고?
어, 거기 저지대라서 우리가 올라갈 때 그냥 내려보고 공이 그냥 무용지물이 됨.
그냥, 그냥, 그냥 싸우고 있는데.
일로 가자 일로.
오케이. 누우면 가, 누우면. 아직 안 누웠어. 샷건 쏜다, 샷건 쏜다, 샷건 쏜다.
이제 누워.
궁 있어요? 궁 있어요?
음. 여기다 여기다 쓸 거야?
가자, 가자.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아, 넣었다.
오케이. 점프 안 쓸 거야? 하나 크랙. 하나 크랙이야. 카페부터 쳐.
지붕이 두 명, 뭐야, 미친.
컷. 다 컷, 다 컷.
나 이 포인트가 끝이네? 개비.
야, 이게 웬 꿀이냐?
나도 봐야 돼요.
우리 heal부터 하자.
중앙, 중앙 있는 사람?
뒤에 하나 봐줘요. 이거 동굴 잠깐 커버 치다가 나가자.
잠깐만, 잠깐만. 크립토.
있어.
뒤 날아온다, 동굴 쪽으로.
부셔 그냥 이거.
왼쪽으로 날아가는데?
금고 쪽.
아, 하긴. 깼어, 깼어.
들켰어.
내가 봐줄게. 여기 대박이네. 빨간, 빨간색인데?
일로 와볼래요?
아.
예.
아까 이쪽에 총소리 들렸어?
나는
조심해.
음. 지금 나는 거 얘기하는 거 아니고?
이거 무조건 있어.
저 위에 있다?
여기 무조건 있어.
원통에 있고.
이거 왜냐면 우리가 안에 갇혀있으면은 안 좋을 것 같아서.
응.
원통이 봉공 쌌거든?
큰공 쏜다, 큰 공.
나이스. 뒤에 계속 잘 봐주시고.
음.
어느 정도. 이쪽은 한 명은 볼 수 있나? 혹시라도 넘어온 애들 있어.
오케이.
나 궁극기 on.
내가, 내가 볼게.
하긴.
가볼래요? 원통 싸우고 있어.
응, 가도, 가도 돼, 가도 돼.
점프패드 있어?
점프 있어요. 기다려봐요.
좀 멀긴 해.
좀 멀어, 근데.
응.
아직 안 누웠잖아.
누웠어. 겁나 많이 누웠어 지금.
하나 누, 에.
써봐요, 써봐요, 써봐요.
저 살리는 거 살리는 거 이 층부터.
이번 트랙. 지붕이 필, 지붕이 필. 지붕이 컷. 노바 필. 노바 컷.
어, 왜 이렇게 잘해?
필, 필, 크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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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랙. 크랙이야, 그거. 알았어.
우리 돌아갔어? 데이버씨?
아, 들어갔어. 이 층에도 있어.
다 잡은 거야?
지금. 어, 이 층, 이 층에도
다 잡은 거야?
어, 일 층 다, 다 잡았어.
있어. 피 한 번만, 피 한 번만.
나 피 빨아야 돼.
나 크레이버.
없어, 없어, 없어. 우리 원- 원통 먹어도 돼.
나 피 빨는 중. 피 빠는 중.
어. 세 팀 남았, 세 팀 남았어, 세
방금 스캔 우리야?
어.
팀. 세 팀 남았어. 싸운다, 쟤네 싸운다.
쟤 싸운다.
가야 돼, 가야 돼. 이거 여기 틀어 막으면 될 것 같은데?
아래.
아래? 아래 피 한 번만.
내려간다.
오케이, 오케이.
피아나 피아나. 한 대 치면 죽어.
왼쪽.
잡았어, 잡았어. 내가, 내가 확해 찍고 올게. 에, 찍고 올게, 찍고 올게, 찍고 올게.
아, 괜찮겠지?
여기 하나랑.
잡았어.
근데 어차피 넘어야 돼, 저.
나 킬포 오. 하나만 더 먹으면 돼.
여덟 개.
얘네 그 집에 있어?
다 프림 킬포?
여덟 개, 여덟 개.
세 개.
나 궁이 없어. 근데 저 들어가고 싶어도. 끝났어.
이 등. 여기 열 팀이 있어.
아, 킬포가 씨, 에반데?
먹, 먹고 갈게, 먹고 갈게, 내가.
오케이. 줘봐요.
깜패 없어요.
와요.
봐줘 계속.
앞에. 음, 보고 있어. 나 이쪽 보고 있어.
다 근데 그쪽일 거야.
밑에, 밑에.
내려온다.
밑에 있어. 밑에 세 명. 밑에 세 명이야. 활도 있어. 배터리. 이거 우리가 유리해. 무조건 유리해. 아, 해.
와, 잘 쏘네.
우리가 무조건 유리해. 괜찮아. 떨어진 것 같은데? 떨어졌다. 점프해.
하나 펑? 왓슨 펑이야? 나 궁극기 있어. 일로 와봐. 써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하나 맞췄어.
어, 들어가.
이거.
어, 가. 크랙이야. 하나 컷이야, 하나 컷이야.
뭐가 컷이야? 뭐가 컷인지 얘기해줘야지.
왓슨, 왓슨인 것 같아, 왓슨. 크립토, 크립토인 거 왓슨인 것 같아.
응, 크립토야, 크립토야, 크립토야.
살리는 거 잡았어. 살리는 거 필이야. 아, 필이야.
아, 다운.
다 먹어.
나이스.
응.
우리는 역시 한번 그걸 타야 된다니까.
나이스.
혹시 다 먹었어? 방금 거? 다 먹었을 것 같은데 혹시?
나 크립토를, 크립토를 못 때렸, 못 때렸던 것 같은데? 아닌가? 나 오 점일 거야, 아마.
어?
어, 오 점이네.
나도 오 점이다. 좀 더 늦게 내릴 것 같다 이거. 오른쪽 애들 때문에 좀 빨리 내리는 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
오. 아, 배 아파.
먹는다 열받네.
발판 없어요. 있다, 발판 있다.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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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발, 발판 없지, 없는 거 아니야?
여기 두 팀이야.
내가?
있어, 있어. 발판 있어.
우리 쪽에 하나 있어.
있는데?
우리 쪽에 하나 있어.
중앙 간다.
예. 아, 근데 쟤네 좀 더 빠른데?
음, 내가 좀 빨리 내렸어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 뒤에 있어. 나 보관 먹었어. 총만 먹으면 돼.
이거 뒤에 찍자, 코스틱. 코스틱 찍자, 코스틱 인갑이야.
아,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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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내려갔어.
이십오 헤드샷 이십오. 안 보이는데?
내, 내 앞에. 잡았어. 우리 내 밑에, 밑에, 밑에 조심해.
와, 이게 어시가 안 들어와? 좀 그래.
앞에.
나도 없다. 보가, 보가 사십?
깼어. 오십오 더.
기자, 기자, 기자.
보관 먹어봐.
얘 위에 있었거든? 얘 위에 있었거든? 우리가 빨리 하고 열발 가면 돼.
내 왼쪽 사운드. 여기 같은데?
야, 위에 있어, 위에 있어.
바뀌었어?
피아나, 진짜 피아나. 한, 한 대만 쳐봐.
때려봐.
나 때리고 싶어.
나 이거 어, 어시 못 먹겠다.
진짜 십까지, 십까지. 여기 뒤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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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근데 때렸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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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뭐냐고.
아, 발굴 싸우네요?
오는 건 아니잖아.
바로 싸우네.
갈래요?
가도 돼요. 지금, 지금 가야 돼, 할 거면.
갈고리?
어, 뭐야, 윙맨 뭐야. 뭐야. 윙맨 무서워.
위면 소리 아니긴 했음.
아니긴 해.
피 이십, 피 이공이공 싸웠는데.
나는 갈 수 있는데 어떻게 하십니까, 여러분?
나 가는 중. 나, 나 일단 가는 중.
가고 있어요.
총, 총 여기까지 튄다. 탄.
뭐 하나 누웠어, 하나 누웠어, 햄록.
지브롤터 칠 분.
나 저 얼티 있어요. 먹어볼래요?
어, 거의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피 이공이공 아직도. 끝난 거 같은데?
끝난 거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지금 가야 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지금.
끝났어 끝났어. 그냥 이거 그냥 이거 안전하게 얼티 먹이는 게 낫지 않나?
나 점프에 있어.
아닌가 그냥
점프에 있어, 나.
레이스 펑, 피아나, 레이스 피아나.
찍어 찍어 찍어.
레이스 한 대, 한 대 치면 죽어. 얼티 떨궈놓고 가봐.
확인.
아 스캔 찍었어.
레이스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 나 킬포 괜찮으니까 그냥 잡아봐.
페이지. 하나, 하나 잡아놨어.
누군데, 잡은 거.
보라, 두 명 잡아놨어. 제 핵이야. 제 핵이야. 지붕 핵이야, 지붕 핵이야. 천천히 해봐. 두 명 눕혀놨어.
얼, 얼, 얼티 줘봐, 얼티.
얼티. 여기.
어, 스캔 스캔 찍고 붙어볼게.
빠진다.
그냥 확 확 확 찍고 빠져.
나,
확 찍고 빠져.
어.
아, 나 어시 하나도 못 먹었네.
쪽으로.
얼티 하나 더 있어요.
까비.
쏘리, 쏘리.
궁운. 아니야, 괜찮아요. 이거 레이스가 phasing 감은 거라.
예, phasing 그거 노리고, 아, 안 노리고, 안 노리고? 아, 잠깐만. 음, 좀 맛있어 보이긴.
이거 링 지금 일곱 시다.
야, 왔다 왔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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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뭐야? 떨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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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
나 궁 쓴다. 핵이야?
안 떨어졌다. 돈 깔, 돈 깔았어. 가자, 가자, 가자.
선패 있어?
점프해 있어, 점프해 있어, 점프해 있어. 와봐.
이거 궁 쓸까다?
아니 아니 아니.
핵이라며.
아니야, 그냥, 그냥, 그냥 와봐요. 나 점프해 있어. 얘 돈도 빠졌잖아요.
오케이.
아, 근데 우리가 너무 멀어.
거의 깼어. 육십구. 점프해 깔게. 내, 내 앞에.
맞아, 때려, 죽여, 잡아, 죽여도 돼, 죽여도 돼.
필, 피따길이야, 피따길이야.
나이스.
어우, 씨.
어시 드시라고 안 때렸습니다.
이거 갑바 갑바 뿌려놓을게 그냥.
어.
뒤 안 보이고.
네.
데이브님 몇 개예요, 킬포?
세 개.
아, 씨.
나도 세 개.
나 여섯 개.
<laughs> 개쩐다.
별수 없. 아 근데 별 수 없으면 일선이라서.
어, 나 일선이라 어쩔 수가 없어.
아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아, 일산대 일산. 어.
뭐 그렇다고. 근데 내 왜?
오, 뭐야?
뭐야?
내려와 볼래요?
뭐야, 어떻게 잡았냐? Q 찍어봐, Q 찍어봐. 혼자야, 왜?
왜 혼자야?
혼자 아니야, 혼자 아니야. 건널목에서 넘어온 거야.
안 찍히는데?
아이템 farming 해봐, 아이템 farming 해봐.
먹었어. 아니, 병상 같은 거 먹었어. 안 찍혀.
일단 만들어봐요 그럼. 혼자는 아니야. 확킬이었잖아.
잠깐만, 그 뒤에 스캔? 있다. 찍혔어.
어디?
이 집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읽으려고, 아니 그 막 회수하려는 건데. 어이 어이, 회수는 불가능해. 이미 너 친구는 우리에게 잠식됐다고.
아, 들리는 것 같아, 오른쪽에.
맞는 게 여기가 원래 안 열려 있었는데 열려, 열린 것 같은데? 어 맞아요. 핑 찍은데 원래 안 열려 있었어. 우리 들어갑시다. 용도로 지금 들어가자.
여기 있네. 아, 점프해 있어.
피 타고 가자.
가자고? 짚라인 걸렸는데?
얘 뭐해? 필, 필, 피따길, 피따길. 피짜일이야.
아이 아깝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이 못 때렸어.
맞아. 아, 돈 먹고 키트 좀 만들게. 아, 이거.
링이 존내 애매하다.
이 집 이 층 먹고 있을까 잠깐?
아, 어제처럼 여기 엔딩 날 수도 있긴 해요. 그 데이브님 알죠? 우리 일 등 한 판.
근데 지금 여기로 가기에는 좀 늦었는데?
어떻게 할 거야?
일단 이쪽으로 진행하죠.
애매하네. 네.
지금 자기장 늦었어.
네.
늦어서
나 주사기 두 개 모아놨어. 네 개야. 필요한 사람. <clears throat>
나 세 개.
나 주사기 세 개.
오케이.
오른쪽에 캐팩이고.
위에 위에 보급 안 털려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안 온 거 같긴 한데.
아예 안 털려있는 것 같은데 집이?
아 털려 어? 아, 안 털려 있네. 여기
여기 키트
아
키트도 있네.
있는데?
열려있다 열려있다 열려있다. 이거 열렸어.
키트가 많아서 그런가?
왼쪽으로 진행해볼래요? 근데 이거 아마 엔딩이 바깥쪽에 날 거야 이거.
어, 안 보여.
이거 lifeline 패키지.
라보 떨어졌어. 초코파이 집. 여기 핑해.
먼저 넘어가 있을까?
네, 넘어가 있어도 돼요. 앞에 가면서 Q 찍어줘.
넘어갈 때 스킨 없어.
많이 비어. 다섯 명 비거든?
어.
이 집 잠깐 먹고 상황 좀 봅시다.
인포 딸 거 따보고. 위에 혹시
라라복 여기 초코파이 집. 얘네 우리 위치 아직 모르는 것 같은데? 가만히 있다가 그냥 잡아볼까?
라, 라보 쪽에 라라.
음, 그러니까 걔네가 아직 우리 위치 모르는 것 같아서.
걔네 넘어왔을 때 딱 가도 돼.
넘어간다. 둘, 셋.
갈래? 좀 앞에 붙어서?
좀 앞에 붙기 좀 늦지 않았어요? 원래 붙, 미리 옥상 먹고 있었어야 됐는데.
근데 이제 이집 이집 가는 거 같기도 하고.
들키지 말아봐 그냥. 문, 문 같은 거 다 아까 닫아놓고.
하이?
응.
얘네 지금 일단 farming 중이거든요, 이 집.
이거 쟤네 밀면은 우리가 너무 편해.
오면 레전.
뒤가 없어서.
음. 뒤가 없어서 편해.
이제 이 집 먹으러 갈 거거든? 어, 이 집 먹으러 간다. 이거 미실? 지금?
어, 지금.
Jump pad 간다. 궁.
어, 가자, 가자, 가자. 위에.
이거 하나는 위험해?
뒤에 last. 뒤에, 뒤에 last.
라라 거의, 라라 거의 크랙이야.
둘, 둘 다가 빡겠어?
확인. 던질게.
맞았어. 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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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부터.
오른쪽에도 있어. 라라 잡았어. 내가 잡을게, 보라.
빡 깨고 빡 깨고.
나 돌아왔음. 라라 확kill 쳐도 돼. 라라 확kill 쳐도 돼.
하나 컷이야, 하나 컷이야. 다, 다 잡았어.
다 잡았네, 다 잡았네.
크라커 크라커 크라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Nice.
좋았어. 우리 공 깨진 거 아니지? 끝난 거지 이거.
어, 넉다운, 넉다운, 넉다운 쉴드야.
안 깨, 아, 끝난 거야, 끝난 거야. 여기 사람, 여기 사람.
피 먹어, 템 먹어봐.
어, 얘가 혼자인 거 같아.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다섯 명 비어.
어, 얘 잡을래요, 그냥?
기다려봐요.
이거 뒤에 한 번 그냥 세게 꽉 막고 그 다음에 앞에를 보자.
다섯 명 비어가지고. 음.
그게 나을 것 같아.
근데 우리 이거 언덕 먹히면 답이 없어서 한 명은 여기 언덕 먹고 있어야 돼.
어, 아니 두 명 언덕 먹고 한 명이 보자 뒤를.
그거 맞아?
나 오른쪽.
한다.
음, 둘이 싸워, 놔둬.
쟤네 쟤, 쟤네 꽝 벗을 때 왼쪽에다 스캔 찍고 한번 해볼래?
우리 뒤가 또 모르겠다. 나 그냥 뒤를 정리하고 그냥 우리가 자리 지키고 있다가
야, 앞에 이거 핑, 옥테인 맞아, 옥테인 맞아, 핑해.
아, 그럼 돌았네.
돌아갔다고 저걸?
어, 그, 그, 어, 그 옥테인 맞잖아. 무조건 무조건 돌아.
어.
내 스캔 계속 찍었어. 세 번인가 찍었어. 돌 수밖에 없어.
뒤에 있네.
오른쪽 아래 있다고?
뒤에 있어. 어, 기다려봐.
링사 했는데?
이거 내가 혼자 잡을게, 이거 그냥.
어디 있는데? 어,
잡았네. Nice.
이거 info 끝났어.
다른 옥테인이야, 쟤.
핑해! 핑해 한 팀이랑, 핑해 한 팀이랑, 여기 옥테인 혼자랑, 우리 끝이야.
쟤네 레버다. 쟤네 레버다. 우리랑 우리랑 저 똑같아. 알아야 돼.
확인, 확인. 나 그럼 이거 shotgun 들게요. Shotgun 들어야겠다, 이제. 중탄 버리고. 테르미 좀 들고.
와, 링 게이득인데?
Flatline 버려놨으니까 flatline 쓰셔, 쓰셔도 됨.
이거 옥테인.
쓸 거면. 아니야, 많이 깎이면 안 돼, 우리.
응, 난 아까. 쟤 빨갑이야. 오케이.
어.
음.
아, 왼쪽 옥테인.
아, 공 찍고 인포를 존나 따고 싶은데 지금 숨어있는 애들 있을 거야.
여기 하나 있어.
근데 걔네 정면이야.
일로 와서, 일로 와서 왼쪽 Q 찍어볼래?
대군 좀만 가자.
옥테인 이십팔.
안 찍혔어.
좀, 좀 더 멀리 있나 보다.
레버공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내가
레버 아니야.
아니야, 레버공 아니야?
쓴 거야.
놀래라.
쟤네도 레버공 쓰고 들어오면 리스크가 커서.
Ring's close. forty-five seconds.
어, 와이드 잘 쏘네. 어, 다 셰리필라. 우리 이 자리, 이 자, 아, 이 자리가 좀 위험한데.
아니면은 한 명이 내 거 레버 궁 받으면서 왼쪽 갔다 올까?
Ring's close. thirty seconds.
아니, 아니, 그러면 그것도 리스크가 커요.
있네. 왼쪽 있어, 왼쪽 있어.
음. 벽 뒤에 있어, 벽 뒤에.
어, 벽 뒤에 있어.
애들한테 위치를 알려줄게. 내가 Q 쓸게.
그냥 내려간다.
오케이. 내려가면 우리가 이득이야.
내려갔어, 내려갔어, 내려갔어.
어디 쪽으로 내려갔어? 핑 쪽까지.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이러면 우리 앞에 써도 돼.
여기 앞에 쓰고.
쓰자고?
음, 지금 쓰고 있으면 되잖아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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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아니, 궁을 쓰지 말고. 여기 자리를 쓰자고.
레이스야, 저거?
어, 레이스야.
옥테인 어디 갔어? 앞에 사운드, 앞에 사운드! 내 앞에 사운드! 피 찍어줘, 피 찍어줘. 나 왼쪽 봐줄게, 왼쪽 봐줄게.
그냥 쓴다.
하나 사십팔?
나 그냥 궁극기 쓴다 이거?
확인, 확인. 쟤네 궁 깼었어.
쟤네 썼어, 쟤네 썼어.
야, 궁 깨볼게, 궁 깨볼게. 아, 못 깼다.
돌려보냈어. 하나 더.
하나 더.
돌려, 돌려보냈어.
이겼다.
앞에, 앞에, 레버, 레버 컷이야, 레버 컷이야.
천천히 해,
옆에 봐줘.
옥테인, 옥테인.
천천히 해.
나 배터리 먹게, 배터리 먹을게.
쟤 돌려보냈어. 나도 배터리야.
배터리 먹을게.
봐줄게, 봐줄게.
대빈 나랑 교체, 대빈 나랑 교체.
하나 높여놨어, 내가. 어, 브라필, 브라필, 브라필.
다 바뀌었어. 아, 일단 피 먹어, 피 먹어야 돼. 우리 피 먹어야 돼. 천천히 해.
브라 컷이야, 브라 컷이야.
천천히 해, 천천히 해. 피 먹어야 돼.
아, 나 배터리 먹고 있어, 배터리 먹고 있어. 브라 컷이야, 두 명 컷이야, 저기. 옥테인밖에 안 남았어. 뭐야. 하나 살았네.
살았어.
레버, 레버 거의 크랙이야.
아, 이건 내가 누우면 안 됐었는데, 씨.
바뀌었어. 뒤에서, 야, 뒤에 샷 넣어준다. 뒤에 샷 넣어준다.
어, 아, 나 살릴게, 살릴게. 앞에 봐줘.
옥테인 갑박 깨놨고.
어, 피 채워봐, 피 채워봐.
아니, 내가
나 내리에서 쏴낸다.
아, 쏴놨어, 쏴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릴게, 살릴게.
아니, 나 두 명 눕다, 누웠다길래 하나 자생이었나봐.
어.
배터리 먹을게.
캔.
얘 두 명 누워있어.
쟤네 녹다운 그거 같은데? 끝났어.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피 먹고 우리는 천천히 하면 돼.
어. 레이스, phasing.
개피.
Phasing이야.
갑박, 갑박 거기다 날렸어. 이거, 이거 레이스부터 잡자. 저 새끼 쐈어. 저 새-
킥. 필, 필, 필.
와라. 이등 활송.
좀 와요. 와이, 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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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 가.
나이스. 아니, 우리 두 명 눕혔던 거 맞지 않아요? 아까? 방금 팀 눕혔던 거?
네, 레버, 레버 눕혔고.
근데 자생한, 자생한 거 같아.
그치? 아, 나
내가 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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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처음에 레버 눕혔어.
어, 레버, 레버, 어, 어, 레버 확실하게 눕혔어.
내가 대형 사고 친 줄 알고 지금 개 긴장했잖아, 방금.
아니야.
노노노노노노.
근데 걔 바로 근데 우리 걔 위에 있길래 바로 분사 만들어서.
음, 걔가 배터리만 빨고 올라갔어.